2026년을 앞두고 산업구조와 입시제도가 빠르게 바뀌면서 앞으로 어떤 학과가 살아남고 어떤 학과가 뜰지 지금 정확하게 짚고 가야 진짜 전략적인 입시 준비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오늘은 2026년 기준으로 미래 유망 산업과 관련된 학과들을 소개하고 수시, 정시, 편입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편입 전형까지 분석해드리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2026년 이후 정부와 대기업이 집중할 유망산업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반도체, AI, 2차전지, 모빌리티, 양자기술, 바이오헬스, 수소에너지, 우주항공 등이 대표적이죠. 정부 전략보고서에 따르면 이들 분야는 향후 10년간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될 예정이고 관련 기업들도 벌써부터 인재 수급에 목말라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학 입시를 해서 어떤 걸 전공하느냐가 여러분들의 취업처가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유망 산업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전공은 단순히 취업률이 높은 수준을 넘어서 장기적인 커리어까지도 안정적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학과를 눈여겨봐야 될까요? 반도체공학, 전자공학, 신소재공학 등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의 기업들이 계약학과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컴퓨터공학, AI학과, 데이터 사이언스 등은 소프트웨어, 금융, IT 서비스까지 진출이 가능해요. 에너지공학, 환경공학, 바이오헬스 계열은 친환경으로 전환되고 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우리 사회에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응용통계, 융합형 자유전공, 그리고 자율전공 등은 AI 시대의 분석형 인재로 양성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학과의 간판보다도 그 학과가 어떤 산업과 연결되어 있는지 주안점을 가지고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자동차공학도 자율주행이나 전기차와 연관된다면 산업적으로 매우 유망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능을 봐야 되는 학생이라면 수시와 정시로 진학할 땐 전형을 정말 꼼꼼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시로 지원을 하시려고 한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계약학과 중심으로 취업 연계가 강한 학과들이 매우 유리합니다. 상위권 공학계열 같은 경우에 수능 커트라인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수시 과목과 계열을 선택해야 됩니다. 하지만 수시와 정시로 이런 학과들에 진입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편입학에 도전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편입학으로도 충분히 유망학과에 진학할 수 있는 루트가 있어요. 편입학을 충족하는 과정에서 토익, 필답고사 준비, GPA 성적 등의 요소들을 잘 쌓아두고 전략적으로 준비하시면 인서울 공대 계열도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유망 학과에 진학을 하시려고 하실 때 제가 편입을 추천드렸기 때문에 편입하실 수 있는 학과와 학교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네임밸류에 비해서 편입학으로 지원하게 됐을 때 유리하게 조금 더 높은 확률로 합격할 수 있는 학교 세 학교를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편입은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으로 나눠지는데, 일반 편입은 고졸 기준으로 10학점 정도를 학점은행제로 채우게 되면 지원이 가능하게 되고, 특히 성적을 반영하는 곳은 저 같은 플래너들이 성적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시기 때문에 편입학에 유리하게 적용하시게 될 겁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학교는 건국대학교 화학공학, 기계, 로봇, 자동차공학, 전기전자공학 분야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전형은 편입시험과 서류 전형을 보고요. 25년도 기준 편입을 뽑는 인원이 총 400명 정도인데 그 중에 158명 정도를 공대에서 뽑고 있어요. 편입 모집 인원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두 번째 대학은 한양대 에리카인데요. 한양대 에리카는 자연계열 편입 전형이 전적대 성적과 공인영어 성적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입시험을 따로 보지 않으셔도 충분히 지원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전문대를 이미 졸업하셨어도 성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로 새로운 전문학사를 만들어서 좋은 성적을 받고 공인영어만 준비하셔서 한양대 에리카에 편입하기에 성공하신 분들이 제 학습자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연세대 신소재공학부입니다. 작년에 실제로 고졸이신 분이 학점은행제 통해서 연세대 신소재공학부에 합격하신 사례가 있습니다. 처음 제가 초두 상담을 할 때 이분이 진로 자체를 정하지 못하셔서 제가 연세대 신소재공학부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추천해드린 이유는 이분은 자연계열로 편입을 하고 싶어 하시고 또 높은 학교에 가고 싶어 하시는데 경쟁률이 적은 학과를 지원하시는 게 매우 중요해 보였기 때문에 제가 이 학과를 추천드렸고, 25년도 기준으로 여전히 3대1 정도의 경쟁률로 연세대 편입에서는 낮은 수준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어요. 필답고사와 성적을 포함한 서류로 결정되는 만큼 정말 절실한 마음으로 준비하신다면 노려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유망 산업과 관련된 학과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편입을 원하신다면 이러한 학과들을 직접적으로 한번 찾아보시고 편입 요강들을 꼼꼼히 분석해 보신다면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좋은 네임밸류의 상위권 대학에 여러분들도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학교를 가는가가 중요한 것보다는 유망한 학과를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꼭 강조드리고 싶고요. 또한 유망 학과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학과에서 어떤 실력들과 경험들을 쌓아나갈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26년에 입시를 준비하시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단순히 입결만 보면서 학과를 고르기보다는 변화하는 산업구조 위에 여러분들이 올라타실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편입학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편입은 재능이 아니라 전략적인 계획과 꾸준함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빠르게 움직이셔서 변화되는 산업 안에 살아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적응하는 사람이 살아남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입시가 그 산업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학점코치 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